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신사동에 위치한 튀김 전문점 키이로입니다. 일본식 튀김인 덴뿌라를 오마카세로 내는 키이로는 가성비 좋기로 소문이나 예약이 십 개월 이상 밀려있는 걸로 유명한 곳입니다. 키이로의 어떤 점이 예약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누나 여기는 튀김이 메인 튀김 오마카세야. 단골들은 뭐 재료 하나 갖고 오면 튀겨주더라고.
아, 여기 와봤구나.
저 지금 세 번째 와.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짠짠짠.
아우,
처음 보지 비밀이야 형. 맛집 신의 신화.
네, 첫 번째 음식 준비해드렸고요. 이제 아나고의 뼈를 튀겨드렸습니다. 젤리 같아 보이는 거는 아나고를 졸여가지고 만들어드렸고요. 와사비 얹어가지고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예약이 언제까지 돼 있는?
어, 내년 팔월까지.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점심 영업도 해가지고 점심에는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얼마죠, 가격이?
일반 코스는 사만 원이고요.
예.
대관시에는 따지자면은 육만 이천 원 정도 됩니다.
아, 옮기면 이제 얼마 되는 거예요?
소심하게 만 원 올릴까 생각입니다.
아, 좀 더 올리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네.
점심 가격도 똑같나요?
예, 그렇습니다.
왜 여기를?
근데 아니, 시설이 더 좋아가지고.
아,
예.
아, 요걸 또 요렇게 해서 튀겼네.
도미 준비해드렸고요. 앞에 있는 말돈 소금이랑 와사비 얹어가지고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완전 방어철일 텐데 방어 드셨어요?
근데 올해 방어가 안 좋아. 일본 방어가 양식하는 곳들이 거의 한 삼분의 일이 폐사했대.
그럼 가장 좋은 게 일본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니, 일본 게 우리나라로 다 들어와.
안키모 아구의 간 준비해드렸고요.
아우, 포화그라.
부드럽게 졸여드렸습니다.
아니, 안키모가 되게 탄탄하네.
고밀도.
네, 첫 번째 튀김은 새우 머리 준비해드렸고요.
네, 감사합니다. 덴뿌라집이니까 당연히 새우로 스타트를 하고, 제가 보니까 대충 약간 일본 덴뿌라집 비슷한 폭신한 스타일일 것 같아요.
제부도에서 양식하는 흰다리 새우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첫 점은 소금으로. 어우, 사케 향 좋다.
아,
음, 맛있다.
새우가 하나 더 나왔는데 요거는 일반적인 덴뿌라집처럼 첫 점은 소금, 두 번째 점은 이 텐즈 여기 찍어 먹으면 됩니다.
작게 작게.
가격대가 있으니까 이제 새우를 예를 들어서 뭐 구루마에비 대신 저 흰다리 새우 쓰고, 근데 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셰프님이 얼마씩 남을까 인당 생각을 해보면, 아니 그러니까 셰프님 몸 갈아서 이렇게 하시는. 자, 이거는 표고버섯하고 새우. 그러니까 이거는 뭐 맛있을 수밖에 없는, 입 될까봐 <laughs> 바로 못 먹겠다. 이 정도는 일단 술을 한 잔 먹고 먹고 다시 술 한 잔 먹고.
근데 새우가 언제 나오는 거야?
자, 이거는 입가심으로 나온 모즈크하고 무입니다. 덴푸라 오마카세가 텐쇼라고 박경재 셰프님이 오픈하신 게 생기고 초반에는 너무 좋아했고 너무 예약도 안 됐는데 이게 금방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 지금 오픈했으면 좀 오래 갔을 것 같은데 그때 좀 너무 빠르기도 했고 여기가 한 십사만 원 뭐 이 정도. 지금 덴푸라 오마카세가 몇 개나 있지? 여기하고 덴푸라 랩은 사실 뭐 가격대가 너무 다르고 중간에 있나?
그죠?
오마카세는 아닌데 시라카와 덴푸라라고.
아니 시라카와는 우리 그때 한번 같이 다 아직도 많이 없어.
그래서
튀겨 먹은 것 중에 남들이 안 튀겨 먹은 거 먹은 적 있었어요.
뭐, 뭐.
정글의 법칙 가갖고 피라냐를 잡아서 피라냐를 튀겨 먹었어요.
아 진짜? 어. 통째로?
이 생선 살이 보통 이제 부드럽거나 좀, 좀, 좀 쫄깃쫄깃하죠.
어.
도미도 익히면 쫄깃쫄깃한데 그거에 한 세 배?
어.
고, 단단해요.
탄탄해. 탄탄.
그 고기 같아.
아.
뼈까지 다 튀긴 거야. 뼈도 진짜 맛있고 훈연으로 구워서 먹은 거랑 튀겨서 먹은 거랑 두 개를 먹었는데 역시 튀김.
튀김이지. 튀김이지. <laughs> 연근인데 아 이것도 맛있게 보이네. 내가 요새 미쳐서 연근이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연근만 계속 먹고. 진짜 원래 덴뿌라는 해산물 이걸 다 떠나서 야채를 얼마나 맛있게 하느냐가 핵심이다. 또 원래 덴뿌라 하면 또 고구마죠. 고구마는 또 오래 튀겨야 된다.
동네 분식점에도 많은데.
사실 튀김은 김말이지. <laughs>
<laughs> 맞습니다. 어, 저희 놓여드리는 거는 단호박이고요. 저희가 저온에서 부드럽게 찌듯이 익혀드렸습니다.
이, 이거는 갈치하고 아 네네.
네, 예, 갈치인데 시소를 저희가 말아드렸습니다.
아우 뭐 갈치튀김이면 맛있을 수밖에 없죠. 네. 아 갈치향이 좋다. 근데 사실 갈치는 맛있을 수밖에 없지.
어, 바로 준비해.
특히 뼈까지 발라내면 갈치는 대건 안 하면 안 나오죠.
예.
네.
<laughs>
<laughs> 아.
맛있나요?
아유.
충분히 맛있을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밤튀김입니다.
나 좀 어지러워. 거짓말이다.
자, 밤튀김.
공주밥.
겨울에 이태리 가면 그렇게 군밤을 많이 팔어. 지나다니면 그냥 군밤 계속 다 군밤 팔어. 똑같아.
아, 그래요?
어, 우리보다 좀 작어. 작은데 맛있어.
밤이요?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올해는 아직 군밤, 군고구마 파는
요새 군고구마 안 팔어. 요새 군고구마 왜 안 파는지 알아? 왜냐면 조금 슈퍼 같은 데서 다 팔어. 아, 밤 맛있다.
어, 감사합니다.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옛날에 그거 아니야? 이거 진짜 옛날 얘긴데 관광소주라고 있던 거 알아?
관광소죠?
관광소주?
몰라? 너는 알라인데.
처음 들어요.
약간 각진 병으로 관광소주라는 게 있었어. 좀 더 비...
팩소주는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있었어.
유리병으로.
수학여행 갔다가 <laughs> 관광소주 먹고 그다음부터 내가 관광소주를 안 먹었잖아.
그거 그거 먹고.
<laughs>
따뜻하게 드세요.
자, 이거는 김을 튀겨서 위에 성게를 올렸습니다.
튀김 위에 개인적으로 한 입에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깔끔한 장국 하나 나왔습니다. 김 위에 성게입니다.
지금 석화철인데 석화튀김 먹어도 맛있겠다.
굴은 덴푸라집에도 잘 안 나와. 요런 튀김으로 안 하고 후라이라고 빵가루 묻혀서 많이 튀기고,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저기다가 굴을 튀기면 다른 걸 못 튀겨.
가루에도 굴 튀긴다고. 아, 변해요?
굴맛이 다 그냥 배어버리기 때문에 딴 걸 못 튀겨. 그래서 굴은 덴푸라에서 안 나오는 게 아닐까. 향하고 맛이 센 재료는 여기 사실 거의 안 나오는 거지.
이번에 개조개라는 조개 준비해드렸고요.
예, 예.
조금 식혔다가 아무것도 찍지 마시고 한 입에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조개를 튀기는 것도 사실 되게 쉬운 게 아닌 거야. 냄새가 잘못하면 배니까.
근데 식용유는 해표 식용유 쓰는 거예요? 아니면 무슨 식용유 써요?
<laughs> 식용유랑 안 볶고 이제 바로 착유한 생참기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네, 참기름 섞어서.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요건 나 되게 지- 좋은 질문했다.
네. 일본에서 막 참기름 튀긴다고 얘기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야. 우리나라 참기름하고 달라. 볶아서 한 참기름이랑 다르고.
예.
참기름 하면 갈색빛이 돌잖아.
자, 이게
갈색 같은 경우는 열을 또 가할 경우에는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나와가지고 열을 가하면 안 됩니다. 요건 이제 한 번도 안 볶고 그냥 바로 착유합니다.
그래서 또 뭐 요새 저온 압착도 많이 하고 향이 다르지. 사실 볶으면 고소한 맛이 세지는데 그거에 대한 밸런스를 찾는 거지.
아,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볶으면 이제 너무 기름 맛이 강해지고 그거에 대한 밸런스를 찾는 거지.
제가 그래서 중간에 기름을 한번 바꿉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이게 덴뿌라도 되게 쉬운 거고 야키도리 쉽다고 생각하는데 난 되게 아쉬운 게, 아니 야키도리 집 갔는데 셰프가 안 굽고 밑에 애들이 굽고 있는 거야. 근데 일본 야키도리 집 가봐. 다 누가 굽고 있는지. 그 가게에서 제일 나이 많으신 분이 굽고 있어. 우리는 사실 야키도리 집에도 오래 일하던 사람이 와서 하는 사람도 잘 없지만 그 사람도 안 하고 그 밑에 애들이 하고 있다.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심지어 거기는 또 싸잖아. <laughs> 한 꼬치에 이천 원, 삼천 원인데 우리는 한 꼬치에 뭐 사천 원, 오천 원이고.
가격 우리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오늘 오늘 재배된 핵감자 준비해드렸고요. 품종은 순이감자. 소금 후추간 다 해드렸습니다. 두세 달 전에.
음, 감자 맛있다.
잎새버섯이고요. 소금이나 텐츠유 찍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잎새버섯도 사실 덴푸라에서 되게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다. 네.
왜 마지막에 나온지 알겠다.
그러고 나서
나 이게 지금 너무 좋은 게 와서 딱 하니까 약간 뭔가 되게 한국적인 것 같아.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자, 아나고입니다.
네, 문어.
저는 계속 봤잖아요.
예.
자, 아까 아나고 반을 타레를 발라서 와사비를 올렸습니다. 음.
제발
아,
가지고 네, 참나물이랑 참깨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무슨 밥인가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텐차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가키아게라는 튀김이고요. 민물새우랑 가리비 관자 그리고 바다새우, 흰다리새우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솥밥에 튀김을 해서 따뜻한 국물을 올려서 오차즈케로 차로 많이 쓰는데 저희는 다시로 갖다 해서 다시차즈케.
네, 와사비랑 튀김 잘 섞어가지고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텐차, 민물새우, 관자튀김, 카키아게 튀김, 그리고 아래는 참나물 솥밥, 그리고 이제 차가 아니고 다시물을 내서 어떻게 보면 일본보다 한 차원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한국 사람 입맛에 딱 맞는.
마지막에 한국 사람은 국물이라는 걸 잘 풀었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해장되는 소풀이.
야, 이거 아까의 그 고구마를 하시고 지금 아, 야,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저온에서 튀겨드린 고구마 그리고 참기름 위에 살짝 뿌려드렸습니다.
야,
고구마 으깨가지고 식사하시면 됩니다.
이건 진짜, 예.
음, 감사합니다.
한정된 가격으로 오마카세를 하다 보니 재료의 한계는 분명 있지만 그 한계를 극복하려는 요리사분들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곳, 가성비 만점의 튀김 오마카세 키이로입니다.